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김동현 원장입니다. 하안검 수술이란 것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늘어지고 지방이 튀어나와서 약간 심술궂은 인상을 줄 때 우리가 많이 하는 수술인데, 물론 젊은 사람에게도 지방이 튀어나와서 약간 불룩하게 보여서 사진을 찍게 되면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그런 인상을 주게 됩니다. 약간 불독 같은 인상, 그런 인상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, 나이 들어 보여, 아니면 너 좀 심술궂어 보여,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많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, 그 수술 방법은 젊은 사람의 경우는 지방만 보통 제거해 주게 되는데, 지방을 제거해 줄 경우에는 피부를 잘라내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눈 안쪽으로 결막 절개를 해서 지방만 제거하기 때문에 바깥으로 전혀 흉터가 남지 않고 부기도 일주일이면 다 빠져서 표시가 전혀 안 나게 됩니다. 그래서 젊은 분들에게는 우리가 결막 절개를 권해드리고, 일반적으로 하안검을 하시는 나이가 되는 사십 대가 되면 그분들은 눈 안에 젊은 사람처럼 눈앞 결막 절개를 통해서 지방만 제거해주면 다시 피부가 늘어져 가지고 피부가 약간 주글주글 잔주름이 생겨서 선생님 수술하고 난데 지방은 좋아졌는데 피부에 주름이 더 생겨서 나이가 또 들어 보여요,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. 그래서 보통 나이가 드셔서 하는 하안검 수술은 눈썹 밑 절개를 통해서 지방을 제거하고 다시 처진 피부살을 잘라내어 제거해주는 그런 수술을 많이 하게 됩니다. 하안검 수술 과정을 보면 하안검 수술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눈썹 및 피부 절개를 통한 하안검 절, 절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하안검 절개는 밑에 눈썹 밑에 한 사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밑에 눈썹 밑 절개를 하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절개를 하고 피판을 들어서 피판을 적으로 하면 눈둘레 근육이 드러나게 되는데, 눈둘레 근육을 다시 잘라서 제끼면 이 눈 밑 지방이 나오게 됩니다. 눈 밑 지방이 세 군데가 있는데 이 세 군데 방을 각각 열어서 눈 밑 지방을 제거해 주게 됩니다. 눈 밑 지방을 제거하게 되면 피부가 많이 더 늘어지게 되는데, 그 늘어진 만큼 피부를 이렇게 디자인해서 잘라낸 다음에 이렇게 우리가 정성 들여서 구매해주게 되면 흉터도 거의 보이지 않게 됩니다.
아까 말했듯이 하안검 수술은 왜 하냐면 눈밑이 불룩해져서 나이가 들어 보이고 약간 심술궂은 인상을 주기 때문에 해주게 되는데, 하안검 경우는 하게 되면 정말 인상들이 많이 바뀌고 훨씬 더 젊어 보이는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하안검 수술을 만약에 아버님이나 어머님이나 주변에 나이 드신 분이 약간 눈밑 지방이 불룩해서 아니면 피부가 늘어져서 나이가 들어 보인다면 꼭 하시라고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